바보 같은 녀석들, 내 소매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. 자, 내 쿠키 반주가 여기 생명가루가 왔다.
모두들 99번째 반죽은 비커에 잘 들어갔어. 이제 숙성을 기다리기만 하면 돼. 다들 수고했어.
끝났다! 웃기지 마. 너네 전부 다 씨앗이나 먹어! 헤헤, 두고 보라고. 내가 뭘 해내는지 모두 후회할 거야. 언젠간 말이야. <laughs> 이게 내 힘이야.
조심해! 비커의 금이 생명가루 농축액이 새어나옵니다.
뭐라고요? 반죽에 생명이 깃들면 큰일이에요.
어둠이 세상을 덮칠 땐 날 거쳐야 할 것. 이 세계의 비밀이 궁금하오? 진군이여! 막아야 하오. 지독한 악을 잠재우겠소. 쿠키런 킹덤, 그대들과 함께하겠소.